친구 밥 먹으라고 얘기도 안 하고.
아니 어떻게 알고 왔냐고.
소주는 한 줘야지.
아, 네가 일하는 줄 알지, 씨발마.
<laughs>
응.
쉬는 줄 알아?
쉬는지도 모르니까.
오.
월요일인데?
응. 네가
아, 뭐 전화해서 나오라고 하면 나와?
배고파 빨리 와 하길래 어 쉬나? 그래서 하는 거지.
프리랜서라고. 자, 한 잔 먹자. 자, 백숙에는 마무리는 이 철밥죽으로.
쉰다고 얘기를 하든가. 오늘 쉬어요.
이게 어라인 아닙니까? 틀어.
아,
불러낼까봐?
어?
쉰다고 하면 불러낼까봐?
아니.
오늘 나가지 그랬어.
뭐가요?
출정.
아, 잘 풀렸다.
쉬는 날인데.
불러야 가지.
불러야지. 월요일은 아직 안 부르는데.
월요일날 쉬는지 몰랐지.
이야, 오늘 어라인와서 네, 행복한 자리 함께했습니다.
너 쉬는 날 우리한테 와서 알바 안 해?
월요일날?
털어.
쉬는 날.
현성이가.
요새 원래 그래요. 찜닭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좀 더 줘봐, 옆으로. 아, 오케이. 그래야 백숙은 이래야지. 아, 게임을 안 해. 어떻게 게임해야 되는지.
아, 왜 이렇게 못 쳐요? 아, 진짜. 형 때문에 졌잖아.
찜닭 이건 도리탕인가 보다.
이쁘게 나와. 지금 사진 찍으려잖아.
이쁘게. 샌드들이. 어우.
감자.
인정. <laughs> Thank you.
찜닭도 있었네.
네, 찜닭은 처음이네요.
아니, 술을 안 먹네?
야, 안동 찜닭보다 어라인 찜닭이 더 낫다.
술 먹을 거야?
좁으면 밥
괜찮아.
난 좀만 줘. 껍데기 위주로. 살고 필요 없어.
소주 좀 줘봐.
나 평소 한번 들어.
어라인 찜닭.
제가 갖고 올게요.
가고 싶어요. 한국 이렇게. 어차피 안 뭔가 이렇게 해야지.
껍데기 집 없어. 그냥 먹어. 안 보여.
어우, 찜닭 양념 괜찮네.
아, 뭐야 이거?
밥도 있네? 아,
소주만 주세요.
야, 철밥 먹어.
야, 따봐.
어, 이거 있길래.
철밥 먹어, 철밥. 그거 철밥이 맛있어.
일단 국 뿌려 먹게 형님.
응.
됐어? 아니. 뭐요, 쟤?
틀어.
뭔가 없네. 뭐 있는데.
어? 술을 안 먹고 있었구나.
아니면 수영할 때 뭐를 설정을 해야 되나?
너 안 먹냐? 뭐가 안 먹어?
아, 땡기는데.
왜 오늘 샀냐?
야, 똥개가 또 까먹냐?
똥개는 아니거든요?
똥개 똥 안 먹어요?
혈장사에?
요즘 똥개 안 먹어.
이한지 어떻게 술이나 먹냐? 말도 안 되는 얘기지.
진짜 안 먹어?
나 안 먹어.
형님 왜 술 안 드세요?
아, 여기 사무실 가자. 영우 일하면 형도 일해야 돼.
<laughs>
아, 고생들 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뭐요, 잔.
소주가 없네.
고팠네.
응?
오, 희한하네.
뭐요? 화 많이 나셨네.
아유.
어우, 맛있네.
백숙 국물 빨아줘야지. 구수한 맛에 그냥 한약재까지 빡 들어가서.
감자가 맛있네.
와.
감자가 맛있어.
아,
고기를 먹어볼까?
저기 수확할 때잖아.
말이 필요 없다, 말이. 네, 역시 어라연 전설입니다. 아, 프로
오빠도 하나만 안 먹어?
아, 먹어.
찜닭 고기탕 백숙 3종 세트에
나 이거
저는 그렇게 혼자만 먹어.
계란까지. 아, 계란은 세 알에 2,000원.
대단해, 뜨겁네.
이거 얼만가?
먹어, 먹어, 먹어.
동아 계란 얼마야? 써있는 게? 몇 알에 얼마 써있잖아.
두 마리, 두 마리.
3개에 2,000원.
3개 2,000원.
이게.
오,
이모님이 하나 있어.
어.
그럼 이모님이 와서 도와주지.
이 백숙 국물이야
쉬는 날은 알바가 오시는구나.
응.
보약이에요, 보약.
알바 이모님 와서 오래됐어.
네, 보약 먹으러 왔습니다, 어라연이. 아, 이거는 진짜 보약이다, 보약. 아, 뜨거울 때 먹어야 돼.
그러니까.
그게 진짜 챔피언이요. 야, 이거 원샷 하면 진짜 인정이다.
됐어.
<laughs> 옛날 같지 않네.
뭐하러?
옛날에 팔팔 끓는 김치찌개 막 먹었어. 뭔가 뜨거운 걸 또 또래 중에 제일 잘 먹잖아.
뜨거운 게 맛있긴 해.
근데 뜨거운 건 잘 먹어.
뜨거운 게 맛있긴 해.
라면도 막 끓고 있는 거 막 먹잖아, 뭔가. 인정. <laughs> 야, 지금 팔팔 끓는 거 지금 바로 뜬 거요. 인정이다. 국물을 먹을 줄 아네.
아,
어우, 2% 아쉬운 건 온도가 오늘 아침 온도에서는 진짜 딱 맞았다, 이지?
그지.
조금 북해.
몸이 녹지.
그러면 확 녹지. 네, 엔딩은 백숙물에 찰밥을 때려 넣어서 2.5인분이네. 팔 끓여주면 끝내줍니다.
친구 밥 먹으라고 얘기도 안 하고.
<laughs> 소주는 한
아니, 어떻게 알고 왔냐고.
아, 네가 일하는 줄 알지, 씨발마.
줘야지. <laughs>
응.
쉬는 줄 알아?
쉬는지도 모르니까.
오,
월요일인데?
응. 네가
아, 뭐 전화해서 나오라고 하면 나와?
배고파 빨리 와 하길래 어 쉬나? 그래서 하는 거지.
프리랜서라고. 자, 한 잔 먹자. 자, 백숙에는 마무리는 이 찰밥죽으로.
쉰다고 얘기를 하든가. 오늘 쉬어요.
이게 어라인 아닙니까? 틀어.
아,
불러낼까봐?
어?
쉰다고 하면 불러낼까봐?
아니.
오늘 나가지 그랬어.
뭐가요?
출장.
아, 잘 풀렸다.
쉬는 날인데.
불러야 가지.
불러야지. 월요일은 아직 안 부르는데.
월요일날 쉬는지 몰랐지.
이야, 오늘 어라인 와서 네, 행복한 자리 함께했습니다.
너 쉬는 날 우리한테 와서 알바 안 해?
월요일?
털어.
쉬는 날.